그런가 하면 이번 방통위 국감감사에서는 정부가 허가를 내주면서 의무 전송 채널로 지정한 종편과 보도 채널에 대한 프로그램 사용 대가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이와 함께 유료방송 시장 안정화를 위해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계속해서 김종혁 기자입니다.
방송법상 종합편성 채널과 보도 전문 채널은 의무 전송 채널로 지정돼 있습니다. 때문에 각 케이블 방송사는 자율적이 아닌 의무적으로 이들 채널을 편성해야 합니다. 여기에다 매년 프로그램 사용료도 지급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이들 의무 채널에 대한 법 규정이 논란이 됐습니다.
그 시행, 예.
에스오들의 입장에서는 법에서 정부가 의무 전송하라 해서 의무 전송해줬더니 돈 내라. 돈 내는데 얼마 낼까요? 했더니 너희들끼리 와서 계산해라. 이거 아주 잘못된 거 아닙니까?
네, 그 부분은 뭐 지적하신 부분을 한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오들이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거나 의무 훈련 채널로 됐으면은 프로그램 사용료 받는 것을 포기해야 된다. 이것이 합리적인 법 해석이고 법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합리적 거래대가 원칙 확립과 방송시장 상생 생태계 조성을 위해 정부의 적극적인 시장 개입 요구도 잇따랐습니다. 또한 팔 브이에스비와 같은 국민 복지형 서비스에 대해서는 활성화를 위해 정부 차원의 지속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그 케이블 업계에서 지금 팔 브이에스비에 대해서는 이게 국민복지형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좀 가이드라인에 반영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가 있고, 일정 부분 그래도 고려할 만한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생각할 여지가 없는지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십시오.
네, 그 부분 검토를 하겠습니다.
지상파 재송송 문제를 가지고 상당 시간 이렇게 분쟁이 되어 오고 있지요. 아, 그래서 어, 위원장님 그 논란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잘 수렴하셔서 어느 한 편이 아닌 국민의 편에 서서 잘 조정이 되고 수렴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위원장님께서 어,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잘 안 되는 것이 바로 국민들에게 손해가 갑니다. 시청권 침해를 받게 되고 손해보는 건 국민입니다.
지상파와 유료방송 사업자 간의 첨예한 이슈들은 오는 십삼 일과 십사 일 종합국정감사에서 다시금 떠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씨엠비 뉴스 김조혁입니다.